오케이, 일단 나이트를 갔지? 결혼을 하고 나이트를 간다.
어.
친구들과 나이트를 간다.
이해돼 안 돼?
이거는 이제 뭐 그냥 다 같이 죽자는 소리야, 어떻게 보면. 그냥 모르겠고 난 가가지고, 왜냐면 나이트라는 장소 자체가 그냥 무슨 뭐 가라오케처럼 술 먹고 노래 부르는 데가 아니잖아. 웨이터가 여자를 끌고 남자한테 가는 곳이잖아.
뭐 그치?
이거는 아예 뇌가 사라진 거야, 저거는.
너 이해할 수 있어 없어?
당연히 저 누가 이해를 해.
아니. 잡아줘.
괜찮으신 거죠?
나이트.
저 나이트 저게 저 멘트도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나이트.
<laughs> 나이트.
아니 넥타이 메고. 넥타이는 왜 매는 거야? 나이트 가는 게 왜 넥타이 매는 게 그 뭐 그 시그널인가?
복장을 좀 보자, 잠깐만.
보자 보자.
일단 복장이 나는 일단 길거리에서 저런 복장은 저 나이 때 사람이 하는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자. 치마 입고 위에 넥타이 메고.
조금 짧은 치마 입고 위에 와이셔츠 입고 넥타이까지 맸다.
어. 어.
이거는 정말 전문적으로 뭘 하러 가는 사람 아니면 저런 복장은 없거든.
어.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을 먹고 왔다. 아예.
그러니까 그게 열받는 거야. 그게.
아, 넌 그게 제일 <laughs>
아니 그냥 친구들이 막 나중에 핑계라도 될 수 있잖아. 아 친구들이 막 진짜 가자고 가자고 막 계속 꼬셔갖고 어쩔 수 없이 갔다.
그치.
그러면 진짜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보겠는데 처음부터 가려고 아예 복장까지 갖춰 간 거는
아예 이미 계획까지 해서 더 나쁜 거다.
더 나쁜 거지.
그치. 만약 근데 솔직히 충동적으로 갔어도 정신이 아예 나간 거고.
그것도 이해 안 되지.
왜냐면 저 나이대가 지금 저 사람들이 전부 다 결혼한 커플일 텐데 아닐 수도 있지만 왜냐면 나이가 좀 있거든 저분이.
그치. 그치. 나이가 좀 있어.
근데 계획까지 했다. 그럼 너 말대로 정말 저거는 저 좋게 봐줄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건 좀 신기한 신기한 여자다 저거는.
제가 바로 아웃이야.
상대방이 잘생겼나요?
부킹 한번 하시죠라는 웨이터 말에 상대방이 잘생겼나요? 하고
저 와이프네, 와이프 맞네. 저 아줌마 맞네.
물어보지. 그러니까 저건 이미 상대방이 만약에 엄청 잘생긴 사람이다. 진짜 원빈이다. 그럼 저 여자는 모든 거를 지금 다 포기하고 지금
아이 근데 그냥 한번 놀려고 간 거겠지.
그 보통이면 저거는 이제 좀 바로 이혼이야. 이건 뭐 다른 말 할 필요가 없어. 저거는 지금 대학생이나 할 법한 그 모든 거를 지금 저 사람이 하고 있거든.
그치.
와이셔츠, 넥타이도 사실 <laughs> 딱 대학교 2학년 때까지만.
대학교 여행 때 와이셔츠 입고 다녀 여자들? 넥타이 메고?
아니 정신 없는 애들만.
정신줄 놓은 애들?
<laughs> 정신줄 완전 놓은 애들. 그런 애들이 이제 저런 복장에 웨이터가 다가오면 상대방이 잘생겼나요? 나이 또?
<laughs> 이런 거 대학교 2학년 때까지만.
야.
VPN이 뭔지 알아? VPN은 너가 공공장소에서 와이파이를 쓸 때 너 컴퓨터나 핸드폰 안에 있는 정보들을 못 빼가게 막는 사설 경호 업체다. 그리고 미국이나 일본에서만 방영하는 그 나라의 넷플릭스 컨텐츠들을 보고 싶을 때 VPN을 쓰면 마치 그 나라에서 접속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 수도 있는데, 그 많은 VPN 중에서 글로벌 1위 VPN이 뭐냐? 바로 NordVPN이지. 왜 NordVPN을 써야 되냐? 구글과 네이버도 가장 빠른 VPN 키워드를 승인할 만큼 인정해주는 게 NordVPN이야. 그래서 너가 무조건 써야 된다. 우리가 무조건 써야 된다. 이게 AV 테스트에서 가장 빠른 VPN 속도 테스트로 공식 인증을 했기 때문에 가장 빠른 VPN이다라고 할 수 있고, 왜 속도가 중요하냐면 인터넷 연결이 암호화되고 우회 경로를 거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속도가 느려질 가능성이 있는데 NordVPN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런 버벅거리는 문제를 전혀 겪지 않아도 된다. 이혼숙려 캠프를 버벅거리지 않게 볼 수 있다. 외국에서도 볼 수 있다. 이런 거고. 그래서 두 번째로 NordVPN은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기능이 있고 침입성 추적 광고를 차단해줘. 그래서 예를 들면 가방을 한번 검색했는데 온갖 사이트에서 가방 광고가 따라온다. 그래서 충동 구매를 해버린다. 생각해보니까 별로다. 환불한다. 시간 낭비, 돈 낭비 오지게 할 필요가 없다. <laughs> 세 번째로 NordVPN이 내 정보가 유출됐는지 지속 스캔을 하고 내 이메일이 유출되면 바로 경고를 해줘. 해커들이 우리의 정보를 빼가서 다크웹을 통해 자기들끼리 그걸 사고 팔고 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NordVPN을 쓴다면 재빠르게 대비를 하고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거지. 현재 특별 할인으로 최대 73% 할인에 3개월 무료 추가를 해주는데 스몰토크 떨스데이 구독자에게는 74% 할인에 2년 결제 시 무료 4개월을 추가해준대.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유료 VPN의 속도를 느낄 수 있는 거지. NordVPN을 통해 더 안전한 느낌으로 결혼 생활 혹은 연애 life 혹은 싱글 life 혹은 돌싱 life를 즐기세요. 모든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습니다. 지금 자막에서 부킹 다니느라 바쁜 아내라고 그랬잖아. 근데 그러니까 이게 아마 카메라에 어떻게 담겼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한 번 간 게 아니야, 저 사람이.
음. 음.
내 생각에는 그래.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몇 번 간 거야.
그럴 수도 있겠다.
안 그러면 자막에 괜히 바쁜 아내라고 할 리가 없다고.
난 술이 좋은데.
저 상황은 무슨 상황이지? 왜 웨이퍼가 웨이퍼래?
<laughs> 웨이퍼.
<laughs> 웨이퍼 뭔가 <laughs> 내비게이션 회사 같은데 웨이퍼?
저 약간 술 광고하는 것 같은데 갑자기 술 좀 깨라고 커피 하나씩 주는 거지 뭐.
<laughs> 아니 웨이터가 왜 고객한테 술을 팔아야지 커피를 갑자기.
음. 그런 거 커피 있어. 믹스 커피 달달한 거 있잖아. 그런 거 먹으라고 주는 거야.
모든 게 이상하네. 아니 저게 지금 맥락이 이상해.
그렇긴 해.
갑자기 뜬금포로 웨이터가 갑자기 자막에 이러는 게 오빠가 <laughs> 너무 맥락에
어. 오빠가 커피 갖다 줄게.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나이트를 많이 안 다녀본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아 나이트를 많이 간 사람들은 지금 저게 무슨 말인지 아나 보다.
이해할 수도 있지. 이해할 수도 있지.
그래서 저 편집하는 PD가 이 정도라면 알아듣겠지라는 뭔가가 있나 보네.
나이트 죽돌이들은 바로 알아들을 수도 있지.
그치. 아, 우리가 너무 못 갔네.
우리는 근데 오케이.
테이블석에서 부킹을 했다.
그러니까 룸에 원래 남자들 룸 단체로 잡고 이제 쫙 앉아서 이제 술 깔아놓고 기다리는데 거긴 안 갔다 이거지. 그냥 부스에서 부킹했다 저는 거잖아.
테이블석이든 룸이든 부킹을 했다는 사실은 달라지는 게 없잖아.
룸이든 그건 그래.
그 지금 뭐가 지금
근데 룸은 좀 더 프라이빗하니까 더 뻘쭘거리 많이 하겠지.
그럴 수 있겠다.
그치. 근데 이제 좀 뭐 어쨌든 한 건 맞아.
그러니까 그 사실 지금 너가 얘기한 사실도 저 와이프가 아는 거야.
어.
룸에 들어가면 뻘짓한다는 사실 아는 거지.
알지 알지 알지.
그러니까 테이블석에서 했다라고 수비를 치고 있는 거지.
수비를 개같이 못 그냥 수비해봤자.
이미 간 사실 자체가 수비를 할 수가 없다 더 이상.
그지. 어.
대머리 아저씨가 앉아있길래 죄송합니다 하고 바로 나와.
와우, 야 대머리가,
갔는데 대머리 아저씨가 앉아있길래 죄송합니다 하고 바로 나왔어요. 내가 가서 앉아있는데 저 여자가 와서 나한테 죄송합니다 하고 바로 나오는 거야.
야 대머리가 무슨 죄야?
똑같은 얘기야 지금.
대머리면 뭐 안 돼? 그래 안 그래?
쌍욕이 입에서 지금 나올랑 말랑 지금.
나도 이거 보자마자 너 생각났어. 근데 <laughs>
그것도 욕 나오네. <laughs>
아 근데 너는 대머리는 아니잖아.
닥쳐.
<laughs> 진짜 대머리 있잖아. 그 구준엽이나 홍석천처럼.
나는 어쨌든 지금 저 여자가 모든 대머리를 개무시를 하고 있다.
그런 대머리 무시한. 와, 야 대한민국 탈모 대머리 2천만 명 지금.
굉장히 많거든. 2천만까지는 안 될 것.
천만.
하지만 전 세계로 치자면 굉장하지.
그치 그치. 야, 씨, 지금 대머리 무시해?
저 사람 큰일 날 사람이야.
대머리 협회에서 한번 나와야 돼?
나도 저 여자 한번 무시해봐. 나도 너 한번 무시해? <laughs> 갑자기 내가 갑자기. <laughs>
뭐 했는데?
오케이. 그래서 나이트를 가서 펑펑 놀고 왔다.
야,
일단 부킹도 하고 다 놀고 온 거야.
연락도 두절됐다가. 어,
그걸 또 남편이 나이트 간 것도 알고 있고. 근데 첫 번째로 이상한 거는 남편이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가장 이상하고 솔직히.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거는 남편의 이제 백그라운드가 어쩔 수 없다.
트라우마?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다 치고 넘어가고, 두 번째는 여자가 와서 sweet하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어, 싹싹 빌어야지 솔직히.
그래 빌어야 된다.
굽신굽신 거리는 자세로 와야지 기본적으로.
그치. 근데 들어오자마자 이놈의 집구석 뭐 땡땡 들어오지를 말아야지. 그러면서 갑자기 남편한테 지랄하기 시작하지.
맞아. 뭐라고 했지? 뭐 오빠 닌 노했는데?
왜 봤어?
근데 저 여자가 그러니까 방구 낀 놈이 성낸다는 그 말이 딱 맞아.
오, 오.
그러니까 방구 끼고 똥 싸고 다 했어. 오줌 싸고 지금. 아예 다 한 다음에 성 내고 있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저건 좀 그래.
좀 완전히 나눠서 이렇게 자기가 안고 자기 딸이랑 자기 뱃속에서 나온 애들만 딱 저렇게 엄청 챙겨주고 저렇게 하는 거는
저 진짠가? 평소에 진짜 저럴까? 카메라 없을 때도?
이거는 이건 진짜일 것 같아.
자연스럽게 저렇게 앉는다고? 아빠랑 아들 셋 안고.
일부러라도 랜덤하게 좀 앉을 것 같거든.
그치. 나는 솔로처럼?
<laughs>
섞어 앉으라고? 남녀 남녀? 그렇잖아. 맞아.
근데 저거는 좀 너무 심해.
그러니까 저 아줌마는 자기가 그 아들들을 밀어내고 있는 거야 이거는. 뭐 아들들이 자기를 안 받아준다 뭐 어쩌고 할 게 아니라 본인이 그러고 있는데 뭐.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이럴 시간 낯설사기를 해야 돼 이거.
그래? 그 빨리 끝내고?
끝내버리자 이거.
그러면 총평을 하자. 마지막에 그
이거 지금 5분짜리인데 이혼숙려캠프 5분짜리. 이 5분짜리의 총평은
솔루션.
그 솔루션 어쩔 수 없다. 이 부분은 어쩔 수 없고
뭘 어쩔 수 없어.
여기서 더 이상 해결할 방법이 없어.
여자 나이트 가고 이런 건 용서해주고
어쩔 수 없어.
계속 저러고 살아야 돼. 그럼 나이트 가는 거 허용해주고.
관심이 없어 내가.
<laughs> 빨리 다음 부부 나와주세요 제발.
<laughs> 다음 부부에 관심이 있지. 이 사람들은 사실 재탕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
짜증이 존나 났어 우리 지금.
왜 재탕이냐면 서장훈의 그 반응도 사실 좀 마이너스인 게 자꾸 이제 내가 알아서 그러는데 이러면서 그 자꾸 운을 떼잖아.
<laughs>
그것부터가 좀 잘못이라고. 왜냐하면 서장훈도 그 리액션이 신선해야 되거든.
그건 그래.
근데 그 너무 알아버리니까 이 부부를 그 약간의 그 떨어지는 그런 반응이 나오니까 재미가 없다고.
신선하면 좀 떨어지지. 재미가 개같이 없네 진짜. 너무 그리고 너무 질질 끌어가지고 뒤에 막 너무 울고 질질 짜는 그 스토리도 나도 그 이제 막 집중력 떨어져가지고 그냥 아우 그냥 아웃 시켜.
근데 두 분 다 큰 트라우마가 있으니까 심리 상담을 좀 받으시면서 행복한 인생을 잘 꾸려나가길 우린 응원하겠습니다.
아웃 시켜? 그건 그래. 그리고 그치. 아들들 <laughs> 갑자기 아들 3명도 뭐 엄마랑 잘 지내고 싶어 하더만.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좀 정신 차리고 넥타이 좀 풀고.
이게 아들 세 명이 갑자기 엄마가 사라졌으면 좋겠다 갑자기 이렇게 돼버리면은 우리가 리뷰할 게 또 많아지거든.
그지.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엄마를 원했다.
그러니까
그래서 아 조회수가 전혀 안 나오겠구나. 이건. <laughs> 아 뭐 사실 조회수를 위해서 막장 가족이 되라는 건 당연히 아니지만 근데 어쨌든 이 부부가 재탕이기 때문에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나왔다가 이번에 또 나왔다가 요렇게 재탕된 부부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재미가 없다.
아이 당연히 아니지. 그래. 네, 잘 됐으면 좋겠다.
그래.
남자분도 상처받은 거 다 치유받고,
이런데 이제 그만 나오셔가지고 좀 열심히 사셨으면 좋겠다.
여자분도 좀 정신 차리고 넥타이 그만 매고 머리띠도 좀 저거 좀 빼고.
넥타이 다 찢어버려야 돼. 저 오체통에 다 집어넣어 버려야 돼.
<laughs> 너 요새 오체통 얘기를 많이 한다.
왜냐하면 우리 집에 오체통이 근처에 없거든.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뭔가 오체통 하나 집어넣으려면 한 5분을 걸어가야 돼.
아 그러면 어디 아무데나 가서 버려도 돼?
안 되지. 오체통에 집어넣어야 되니까 5분을 걸어가는 거야.
어디 있는데 그러면?
좀 걸어가야 돼.
아 근데 거기다 다 버릴 수 있어?
오체통에는 다 집어넣을 수 있지.
관할 그런 게 있지 않아?
아, 지금 나 실수했나?
<laughs> 또 나 지금 남의 그거에다 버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여태까지 계속 실수했나? 아, 아마 아닐걸?
Yeah. <laughs>